코사인 법칙은 뭐냐면은요. 자, 이거는 무조건 기억을 하셔야 돼요. 여기가 1이고 여기가 세타야. 그럼 이 길이가 뭘까? 또 얘기합니다. 이거 제가 굉장히 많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거 너네들이 바로 받아들여야 돼. 여기가 코사인 세타야. 왜? 이거분의 이거가 코사인 세타니까. 여기는 뭐죠? 사인 세타야. 이거 1분의 이거가 여기 y라고 놓으면 1분의 y가 사인 세타. 그러니까 y가 사인 세타잖아. 그럼 만약에 여기가 2잖아요? 그럼 여기가 2 코사인 세타, 여기가 2 사인 세타 이렇게 돼. 이거 뭐 연습 없이 바로 이렇게 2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와줘야 된다고. 그럼 제가 이렇게 할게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A야. 이렇게 잘라서 여기 직각삼각형 만들어 볼게요, 여기. 그럼 이 길이는 뭐니, 이 길이? C 코사인 B죠. 좀 전에 이 얘기야. C 코사인 B고 여기 길이는 B 코사인 C야. 플러스 B 코사인 C. 그거 두 개 더한 것이 A야. 사실 예전에는요, 이게 코사인 제1법칙, 그리고 지금 제가 얘기할 것이 코사인 제2법칙인데 이거 없어졌어. 왜 없어져? 야, 요 한 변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요. 요 변의 길이 알고 요 변의 길이 알고 각 B도 알아야 되고 각 C도 알아야 돼. 각 B하고 각 C를 안다는 얘기는 각 A도 안다는 얘기야. 왜? 더하면 180도니까. 그러면 삼각형 6요소 중에 요 하나를 해결하기 위해서 얘도 알고 얘도 알고 얘도 알고 얘도 알고 얘도 알고 그래야지만 A가 나온대. 굳이 이 공식을 안 써도 구할 수 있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거든. 조건이 너무 많아. 아무튼 자, 이렇게 잘라서 요 B를 구해볼게요. B는 요거죠. A 코사인 C. 아, A 코사인 C 플러스 이렇게 B 코사인 A 이렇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C 길이 구하려면 이렇게 자르면 B 코사인 A에다가 A 코사인 B여야 돼.
자, 이제 뭐를 할 거냐면요. 제가 여기다가는 양변에 A를 곱할 거고 여기다가 양변에 B, 여기다가 양변에 C를 곱할 거야. 그러면 자, A제곱은 AC 코사인 B에다가 플러스 AB 코사인 C가 될 거고 여기다 B, B, B 이렇게 곱하면 B제곱은 잠깐만 봅시다. B가 A 코사인 C, C 코사인 A, C 코사인, 여기가 C야. 그럼 B를 곱하면은 AB 코사인 C 플러스 BC 코사인 A 이렇게 되고요. C를 곱하면 C제곱은 BC 코사인 A에다가 AC 코사인 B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요, 위에서 밑에를 빼고 다시 여기에서 여기를 뺄 거야. 잘 봐봐. 여기 마이너스 다 붙이고 여기도 마이너스 다 붙이는 거야. 여기서 여기 빼고 여기 빼고니까 좌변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될 거고 AC 코사인 B, AC 이것도 빼기니까 얘랑 얘랑 없어져. AB 코사인 C, AB 코사인 C 빼기니까 없어져. 그 다음에 얘도 빼기니까 마이너스 BC 코사인 A에다가 얘 마이너스 BC 코사인 A 이렇게 되네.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마이너스 2BC 이거 똑같잖아? 코사인 A 이렇게 되고요. 최종적으로 나오는 게 이제 코사인 법칙이야. 이걸 외우시면 돼요. 뭐냐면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A 이렇게 됩니다. 이거야, 이거. 이것도요, 무작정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이렇게 보려고 하지 마시고 봐봐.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야. 그러면 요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B 알아야죠, C 알아야죠, 그 다음에 각 A 알아야지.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끼인 각을 알면 뭐야? 대응하는 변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파, 두 변과 끼인각 우리 중학교 때부터 SAS, 뭐, 그치, SAS 계속 얘기하던 거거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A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이거, 이거, 이거 알면 이거 알 수 있잖아. 그래서 이거를 지우고 이거를 준 거야. 그럼 얘, 얘, 얘 알면 얘도 구할 수 있어. 물론 코사인 값을. 그러니까 세 변의 길이를 알면 하나의 각을 구할 수 있다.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요.
마이너스 2bc로 나눈 거야. 그러니까 봐봐. 요 마이너스 2bc 이쪽으로 넘기면 2bc 코사인 A가 b제곱 플러스 c제곱 빼기 a제곱 이거 넘어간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2bc로 이렇게 나눠주면 여기는 코사인 A만 남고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요거 말고 요 놈의 변형까지 기억해. 코사인 A는 2bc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놈아가 뭐다? 얘가 코사인 법칙이야. 외우셔야 돼. 여기가 A가 나오니까 이거 BC, BC 그 다음에 빼기 A 된 거죠. 여기가 A가 나왔으니까 BC, BC, A 이렇게 된 거죠. 안 외우면 문제 하나도 안 풀립니다. 여기까지가 끝이야. 그 다음에 이제 넓이만 나오면 돼. 넓이만. 넓이 구하는 공식 1학년 때부터 계속 강조해서 했던 얘기고요. 뭐 사선식도 있을 수 있고 헤론의 공식도 있을 수 있고 뭐 이런 것들. 2분의 1 AB 사인 세타일 수도 있고 이런 것들 쭉 활용해가지고 넓이 구하는 거 들어갈 거고, 일단 문제는 조금 볼게요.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가 주어졌어. 이것이 13 대 7 대 8이래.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는 뭐랑 똑같다 그랬죠? 변의 길이의 B와 똑같다 그랬잖아. 그래서 보셔요. 여기가 A고 여기를 B, 여기를 C라고 놓으시면 13 대 7 대 8, A가 13 대 B가 7 대 C가 8 이렇게 된 거야. 나는 뭐를 구하냐면 각 A의 크기를 구해야 돼. 그럼 이제 공식 바로 쓰는 거야. 세 변의 길이를 알고요. 물론 B지만. 뭐 요거 7K, 8K, 13K에서 어차피 K 약분돼서 날라가. 신경 쓰지 말자고. 요거 코사인 A는 뭐분의 2 곱하기 8 곱하기 7분의 2BC분의 8제곱 플러스 7제곱 마이너스 13제곱. 이거 공식 안 외우면 되겠니 안 되겠니? 무조건 외워야 돼.
2 곱하기 8 곱하기 7이고요. 8, 8에 64, 49야. 더하면은 3이야. 113, 169에서 113 빼면은 6이고 마이너스 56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7, 8에 56 날라가면 이것이 마이너스 2분의 1. 뭐가? 코사인 A가. 아, 따라서 각 A는 코사인이 2분의 1인데가 몇이에요? 3분의 파이. 근데 마이너스니까 여기서 3분의 파이고 여기서 3분의 파이니까 3분의 2파이 아니면 3분의 4파이인데 삼각형 안에 있어야 되니까 파이를 넘어갈 수는 없잖아. 그래서 3분의 2파이, 즉 몇이야? 120도 뭐 이런 거고. 다음을 만족합니다. 무슨 삼각형이냐 도대체 이거거든요. 이 상태로 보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 변으로 다 통일을 시키던지 각으로 전부 다 변형을 시키던지 뭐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안 보이거든. 그래서 어떻게 볼 거냐면 봐봐. 코사인은요, 이걸 다 변으로 바꿔줄 거야. 코사인 A는 뭐분의? 그러니까 A니까 2BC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됩니다. 공식이야, 여기. 곱하기 사인 B는요, 2R분의 A가 됩니다. 공식입니다. 사인 B분의 2R분의 B가 되죠. 사인 B분의 B가 2R 이렇게 되니까 사인 B는 2R분의 B야. 그럼 사인 C는 뭐죠? 2R분의 C 이렇게 되죠. 자, 보셔요. 양변에 여기가 등호입니다. 여기가 등호야. 양변에 2R, 2R 곱하면 이렇게 이렇게 날라가. 그 다음에 2랑 2랑 이렇게 약분되고요. B랑 B랑 이렇게 약분되고요. 양변에 C를 곱하면은 여기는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남고 C, C 곱하면 여기는 C제곱 이렇게 되네. 그럼 C제곱, C제곱 날라가시고 남아있는 거는 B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0이다. 이 말이네. 그러면 B 마이너스 A야 B 플러스 A가 0이니까 얘는 절대 0이 될 수 없죠. 왜? 한 변의 길이가 ABC거든. 그러니까 얘가 0이어야 되고 결국은 A랑 B랑 똑같아야 되니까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더라. 이렇게까지 나와주시면 되는 거예요.